이 몸을 얕보지 말라고. 방법은 좀 간단해도 녀석들의 심리는 제대로 계산해뒀으니까. 이 자식들 지금쯤 분명 지루하다느니 빨리 돌아가자느니 궁시렁대면서 돌아가고 있을걸? 지금은 완전히 무방비 상태란 뜻이야. 여긴 주변이 어두우니까 풀숲에서 세 명이 확 튀어나가면 분명 놀라 자빠질걸? 그리고 녀석들이 눈치채기 전에 도망가서 다음 장소에 매복해 있는 거지. 쉿! 들려? 누가 오고 있어. 보나마나 내 부하들이겠지. 내가 셋을 세면 동시에 나가는 거야. 셋, 둘, 하나. 와!
와!
어? 너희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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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귀신이야! 귀신이다!
잠깐! 일단 도망치지 말아봐.
<laughs> 봤어? 아까 그것들은 절대 사람이 아니었다고! 담력시험의 그 이상한 전설이 진짜였어! 어떡하지? 우리 벌써 귀신한테 씌인 거 아니야?
<laughs> 페이몬, 네가 이렇게 겁쟁이일 줄은 몰랐는데.
에이, 먼저 도망간 건 너잖아! 누가 누굴 비웃는 거야?
음, 그야 네가 귀신이다라고 하니까 무의식적으로 너희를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킨 거지. 진짜 유령은 무서운 거니까. 걔네한테는 이 이토님의 주먹도 소용이 없다고. 문득 생각난 건데 걔네도 우리처럼 도망치더라고. 그 말은 그 녀석들도 우리를 무서워한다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진정됐어. 그래서 이 몸이 생각해봤는데 걔네가 진짜 유령일까? 그냥 유령인 척하는 걸지도 모르잖아. 그건 아닐 거야. 시험이 진행되는 동안 진수의 숲을 둘러보면서 야시로 봉행이 숨겨둔 장치를 다 파악해두었거든. 아까 그 셋은 야시로 봉행 사람이 아니야. 눈에 익은 얼굴이긴 했는데. 가자! 가서 확인해봐야겠어.
뭐? 거길 다시 돌아가자고? 그, 그, 그치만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라도 진짜 악귀 같은 거면 어떡해? 지금 돌아갔다간 잡아먹힐지도 모른다고.
괜찮아, 페이몬. 그렇게 무서우면 넌 여기 있어. 나랑 여행자 둘이 다녀올게.
진짜야? 응, 알았어. 그렇네. 저번에 야외 출판사에서 산 탐정소설에서도 그랬지. 사건을 조사할 때마다 난 안 갈래 라고 말하는 사람이 늘 먼저 죽었어.
으, 안 되겠어. 나도 갈래. 너희랑 안 떨어질 거야.
그래, 그럼. 아까 그놈들은 저쪽으로 간 것 같던데 어디까지 갔는지는 알 수 없으니까 흩어져서 찾아보자.
잠깐만! 그럼 네가 낙오자가 되잖아. 탐정소설에서는 그런 행위도 엄청 위험하다고.
<laughs> 내 걱정은 마. 이 몸이 마음만 제대로 먹으면 무서울 게 없거든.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널 이 정도로 겁먹게 했다면 놈들은 사람 겁주는데 도가 텄을 거야. 잡히기만 해. 아주 제대로 배워줄 테니까. 그럼 나 먼저 간다.
아휴, 이토 저 녀석 또 혼자서 말하다가 사라져버렸네. 진짜 가봐야 하나? 알았어. 그럼 가보자. 미리 말해두는데 무서운 게 튀어나오면 무조건 도망가는 거야?